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2월 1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6장 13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3절부터 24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clears throat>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끝으로 고린도 전서의 말씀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끝 인사와 같은 그러한 부분, 그러한 말씀인데요. 그러한 말씀을 시작하며 사도 바울 선생은 오늘 본문 13절에서 이렇게 이 마무리 인사를 시작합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계속되어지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권면의 말씀의 마무리. 그 마무리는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세 가지의 권면이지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가 마치 잠자고 있는, 아니면 세상에 홀린 듯 그저 세상의 흐름에 이리저리 밀려다니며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조차도 분별하지 못하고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깨어있으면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고 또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또 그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우리는 과연 무엇을 위해 어디를 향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또 우리의 삶의 부르심은 무엇인지, 우리의 삶의 비전과 목적이 무엇인지를 잊지 아니하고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바로 그 일을 위해서, 그 부르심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깨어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와 함께 사도 바울 선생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에 굳게 서라. 그렇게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삶은 세상의 어떠한 방법, 세상의 어떠한 도구, 세상의 어떠한 것들을 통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 위에 굳게 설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깨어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14절에서 세 번째로 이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그리스도인의 삶의 동기는요, 사역의 동기는요, 섬김의 동기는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삶의 사역의 동기가 되어야 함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깨어 계십니까? 믿음 위에 굳건히 서 계십니까? 그리고 사랑으로 모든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것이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사도 바울 선생의 권면입니다. 계속되어지는 말씀 속에서는요, 이제 고린도 교회를 위해 고린도 교회를 섬긴 세 사람의 귀한 일꾼들을 소개하지요. 스데바나와 그리고 브드나도와 그리고 아가이고. 사도 바울 선생은 그들에게 순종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고 또 그들이 나와 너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coughs> 그러므로 <coughs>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요, 참 그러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안타깝게도 세상은 자기를 PR하고 자기의 행함을 드러내고자 애쓰는 사람들을 알아주고 묵묵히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무도 하고 싶지 않은 일들을 감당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애석하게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혹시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을까요?
혹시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또 우리를 시원하게 해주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무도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그 일을 끝까지 감당해 나가는, 누구보다도 먼저 오고 누구보다도 늦게 가고 남들이 다 외면한 그 자리에서 그 일을 감당하는, 여러분, 그러한 분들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서로 그러한 서로의 섬김을 알아주고요, 그리고 서로를 귀중하고 존귀하게 여길 때 여러분, 주님의 공동체는 아름답게 건강하게 세워져 나갈 줄 믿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분명히 문제투성의 교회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문제들이 무엇이었는지를 여러 번 함께 나누었지요. 하지만 그런 고린도 교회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와 같은, 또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같은 깨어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모든 일을 사랑으로 감당하며 사도 바울 선생을 기쁘게 했던, 하나님을 기쁘게 했던 그러한 귀한 일꾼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의 사도권을 인정하지 않았던 교회였거든요. 하지만 그런 교회 속에서도, 그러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에도 사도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가 되어 주었고, 친구가 되어 주었고, 후원자가 되어 주었던 귀한 일꾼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고린도 교회는 완벽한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도 고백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 선생 역시도 완벽한 그러한 사람은 아니었지요. 믿겨지지는 않지만요. 하지만 그럼에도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동일한 마음으로 함께했던 귀한 동역자들이, 지체들이, 성도들이 있었기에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로 세워져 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함께 주님의 교회를 세워나가고 서로서로 섬기며 성도들을 섬기며 여러분, 이 지역을 변화시키는 서로의 기쁨이 되고 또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함께 동역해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의 마음만을 시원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러한 교회로, 공동체로 세워져 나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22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마라나타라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주님이 오시기를 기대하며 주님께서 어서 오시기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성도들, 마라나타의 삶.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마라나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마라나타가 그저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고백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무런 생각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실 그날을 기대하며, 그리고 그날을 기대하는 우리의 현재의 삶이 어떠한지를 돌아보며 깨어 믿음 위에 굳건히 세워지는 사랑으로 모든 일을 감당하며 서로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서로서로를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러한 동역자로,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로 함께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